뉴욕 중심에 위치한 센트럴파크는 단순한 녹지가 아닙니다. 도시개발에 몰두하던 시대에 설계자들은 이렇게 역설을 합니다. 이곳에 공원이 없다면 100년 후 이만한 정신병원이 필요할 것이다. 이는 인간 존재에 대한 통찰이었습니다. 쉼 없는 삶은 결국 내면을 황폐하게 만들어버리죠. 이 공원은 도시 속 호흡이며 문명 사이에 내리는 치유의 공간이다. 마찬가지로 교육도 단순한 지식 전달이나 기능 훈련을 넘어섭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경이 구원의 지혜를 주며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성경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존재의 정체성을 형성하며 사명을 깨닫게 합니다. 말씀 교육은 인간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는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센트럴파크가 도시의 폐를 회복했듯 하나님의 말씀은 메마른 영혼의 쉼과 소생을 가져옵니다. 필요한 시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보가 아니라 말씀을 통한 본질의 회복에 있습니다. 성경 교육은 영적 생명의 에너지를 일으키는 신비한 통로이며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숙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성경 교육을 통해 본질로 돌아가게 하소서. 아멘.